네, 좀 전에 74불대까지 갔죠. 35%. 네, 지금은 조금 잠잠해졌는데, 야, 120불대가 순식간에 70불대로 가네요. 네, 현물가 120불대까지 갔던 은, 오늘 불과 몇 시간 만에 70불대까지, 74불대까지 내려갔습니다. 3월 선물은. 은 이제까지 본 이래로, 은을 본격적으로 투자한 건 얼마 안 됐지만은, 은 그야말로 이제까지 원자재 하면서 본 이래로 30%는 처음 본 것 같습니다. 35%까지 갔었는데, 금도 마찬가지고, 금도 그렇게 크게 변동하는 건 제가 처음 봤습니다. 금도 두 자리 숫자 벌어지는 건 처음 봤고요. 몇 시간 만에 5,400, 5,500 가까이 가던 것이 4,700 가까이 접근해서 한때는 한 13% 이렇게 벌어졌었는데, 그야말로 두 자리 숫자로 벌어지는 건 처음이네요. 금은 투자해 본 적은 없지만은 선물 쪽에서 그러다 보니까 구리도 한때는 5불 70 근접했었는데 거의 8% 이상, 지금은 이제 5불 80대. 오늘 원자재 시장 같은 난리입니다. 구리, 은, 금, 더구나 천연가스까지. 네, 천연가스는 거꾸로 10% 이상 벌어지다가 지금은 이제 한 8% 정도인데, 글쎄요, 다른 건 다 떨어지는데 천연가스만 나홀로 올라가는데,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오늘 종가를 잘 봐야겠죠. 다른 원자재 이렇게 심각하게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오르는데 한계가 있을 것 같은데요. 다시 원래대로 한 4불 초반으로 밀리지 않을까 싶은데, 글쎄 한번 지켜봐야겠죠.